안녕하세요. 드림하우징 이경진 팀장입니다. 오늘은 잔여 세대로 1억대 가격대 정말 좋은 신축빌라를 촬영을 나왔어요. 위치는 파주시 파주읍이고요. 주변에 행정복지센터, 스포츠센터, 생활 인프라가 좋고요. 서울 접근성도 괜찮은 현장 중 한 곳입니다. 100% 주차 가능하고요. 여유 공간이 있기 때문에 추가 주차도 가능하십니다. 공동 출입구를 들어서면 보안 CCTV, 엘리베이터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. 이제 잔여 몇 세대 안 남았는데요. 오늘은 이런 식으로 거실 앞이 막히지 않고 전망 좋은 집을 촬영을 했어요. 소형 평수 3룸으로 소가족이나 신혼부부에게 적합할 듯 싶습니다. 입주금도 1,000만 원부터 입주 가능한 현장이니까 오늘의 현장에 관심이 있으면 바로 전화주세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리고요. 오늘의 영상 시작합니다. 오늘의 집은 방 3개 욕실 2개 구조입니다. 신발장 왼편으로 들어가 있고요. 일괄 소등 버튼 중문 설치되어 있어요. 가격대가 정말 좋은 1억대 신축 빌라입니다. 거실과 주방은 분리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거실은 사이즈가 약 3m 30에 2m 60입니다. 그리고 지금 거실 앞이 막히지 않고 전망이 정말 좋아요. TV 자리는 깔끔하게 타일을 설치해 놓았고요. 소형 평수 3룸이기 때문에 신혼부부나 소가족에게 적합할 듯 싶고요. 이 맨 안쪽으로 안방이 있습니다. 안방 사이즈는 3m 25에 3m 10이에요. 그리고 안방에서도 시야는 좋아요. 오늘의 집은 안방에 다용도실이 있고요. 또 안쪽으로 안방 욕실이 들어가 있어요. 세면대 변기 들어가 있고요. 샤워기까지 달려 있어서 샤워는 할 수 있는데 좀 공간은 협소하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대신에 1억대 중반이기 때문에 가격이 정말 좋습니다. 가성비를 참고해서 봐주시고요. 다용도실에는 세탁기 건조기 들어갈 수 있고요. 1등급 보일러 설치되어 있어요.
그리고 거실과 분리되어 있는 주방입니다. 주방은 일자형 주방으로 이루어져 있고요. 가스레인지 잘 설치되어 있어요. 환기창도 저쪽으로 크게 나 있고요. 냉장고 자리도 확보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방입니다. 사이즈는 2m 64에 2m 35예요. 평수는 좀 작긴 한데 지금 보시면은 방 3개가 다 독립되어 있기 때문에 또 그런 장점은 있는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이에요. 식구수가 많지 않다면 방 하나 정도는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입니다. 전체적으로 다 둘러보셨는데요. 오늘의 현장은 어떠신가요? 아마 1억대 중반 알아보시기 힘드실 텐데 오늘의 집은 1억대 중반에 볼 수 있는 현장입니다. 입주금도 1,000만 원부터 가능하니까 입주금 적으신 분들 오늘 현장 꼭 한번 연락주세요. 친절히 안내해 드릴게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